뜨거워. 어우, 뜨거울 때 먹어야 맛있어.
의사 선생님한테 혼나는 거 아니에요?
네?
의사 선생님한테 혼나는 거 아니에요?
아이고, 안 혼나요. 안 먹어서 혼나요.
안 먹어서 혼나요? <laughs>
그럼.
이렇게 많이 드시지 마세요.
음.
음. 몇 시에 나갔는데?
거의 아홉 시 그거 빼고서 나갔으니까.
음, 음, 진짜 좀 조화롭게 잘했다.
너무 좋지?
응? 응?
그냥 막 꽂았는데도 이쁘네.
음, 음,
새파란 게 많으니까.
음,
이렇게 치료를 안 된대야.
음, 음, 음.
집중적으로 해야지. 근데 안 간다고 그랬는데 그걸 봤다네. 어젠가 오늘인가.
아, 아, 아.
보고서 간다고 얘기했대. 간호사한테. 눈물이 글썽글썽 자기도 같이 울었어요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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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구나.
<laughs> 너무 울어갖고 같이 울었대. 따님하고 엄마가 막 울어갖고 거기 들어가면 못 나오는 줄 알고.
어, 어, 아, 어, 어.
그래 저도 나도 그런 거 알잖아.
그- 그럼 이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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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래서 나도 이분 그분도 그렇게 했었다. 근데 치료 열심히 받으면 나올 수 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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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나와서 지금 산책도 하고 집에서 이렇게 주사 한 번씩 맞는데 얼마든지 이게 퇴원시킨다. 그렇게 했더니 간다고 그랬대. 내일 입원하러.
어, 다행이다. 좋아지셨으면 좋겠다.
그렇다고 아우 따님 그 긁어 그 글 보고서 간다고 그래갖고 너무 고맙다고 우리가 얘기하면 잘 됐으면 좋겠어.
좋아져서 퇴원했으면 좋겠다. 아, 잘 되셨으면 좋겠네. 퇴원하셨으면 좋겠네.
어, 퇴원하면 한번 보면 좋겠어.
가셔가지고. 그러니까, 그래.
아이고 빨간 티 입고 찍었, 찍으니까 이쁘다. 그래요. 어떻게 빨간 티를 입었어? 그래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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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V 한번 해봐요.
뭐예요?
V요.
왜?
네, 알겠어요. <laughs> 막 시켜. <laughs> 직진해서 가세요.
일로?
어, 어. 응? 왜 언니 안 나오게 자리 피했어요? 그러네. <laughs>
벗어가지고.
어, 밖에서 벗어도 돼. 잠깐, 잠깐.
아유, 사람 없는 데를 벗어서.
찍고 있어요. 안녕. 우리 저번에 그렇게 아침에 그렇게 선선했잖아. 팔 아프죠? <laughs>